오늘 좀 봄 날씨 같네요. 준비 잘 갖춰 입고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워치를 깜빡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핸드폰으로 측정합니다. 다음 주에 이사가 있는데 그 부동산하고 집주인하고 좀 쎄하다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부담스러워. 뭐 서류상으로나 괜찮아 보이는데 뭔가 태도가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. 뭔가 그 태도가 좀 이상해요. 일 킬로미터. 그래도 오늘은 발렌타인데이고 우리 삼 주년 날이기도 하고 민지가 또 선물을 또 준비를 해가지고 좋아야 되는데 현실적인 것 때문에 좀 마음이 무겁네요. 요새는 이렇게 조깅을 하고 있어도 생각이 별로 없어요. 뭔가 잡생각 이런 거라도 좀 나면 좋겠는데 반대로 무슨 명상, 강제로 명상하는 것 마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. 어떤 사람들은 명상을 하기 위해서, 생각을 비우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하고 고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 킬로미터, 삼 킬로미터, 안녕하세요. 사 킬로미터. 지금 앉아 있는데요. 얼떨결에 종료했습니다. 뭐 사실 다, 다 뛰었는데 지금 딱 골인 하는데 그 순간 부동산에서 전화 왔어요. 다음 주에 계약 마무리 해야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연락드렸는데, 아, 진짜 기가 막히게 딱 러닝 끝나는 딱 그 시점에 맞춰가지고 전화 주셨네요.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요. 여러모로 여러모로 생각이 많은데 생각이 잘 안 되는, 머리가 잘 안 굴러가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솔직히 조금 좀 힘들어요. 솔직히 좀 힘들어요.
뭐야. 감사해. 네, 한 잔만 있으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전갱이 고등어.
너무 맛있게 생겼어. 고래, 고래지.
뭐가?
케이크 너무 맛있게 생겼어.
이 케이크를 망가뜨리지 않으려고 최대한 버티는 민지입니다. 두둥.
보고.
<gasps> 뭐야 이거? 어 진짜네? 약간 그 종탑이, 저거 종탑도 올라갈 수 있나? 어 뭐야 이거 나 보여요?
어.
어 예쁘다. 아이씨. 있구나. 어 여기 또 있다. мя우 мя우 мя우.
자, 소원 빌어.
좀 해가지고
아, 탔네. 소원 빨리 이렇게 빌어.
소원?
응.
이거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소원은 말하는 거 아니야.
그래?
응. 하나, 둘, 셋.
엉덩이 골 사이를 그냥 뚫고 지나가는 느낌이네.
알았어.